자, 중화 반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중화 반응 너무나도 많이 많이 중요한 거죠. 중화 반응. 중화 반응 그러면 일단 산성하고 산성하고 그 다음에 염기성하고, 일단 차근차근히 산성 그러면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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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뭐니 뭐니 해도 일단 수소 양이온이죠. 그 다음에 염기성 하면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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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수산화 이온이겠지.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이온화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온화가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누가 나온다? 산의 음이온이 있는 거고요. 여기선 염기에 염기에 양이온이 이렇게 있어서 이온화가 일단 됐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아이랑 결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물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 얘네들도 뭔가 해야겠죠. 그래서 얘 이름을 염이라고 부릅니다. 염. 그래서 즉 대부분은 통합과학에서는 수용성 염, 얘가 여기 있는 산의 음이온, 염기의 양이온이 앙금 생성되지 않고 녹아만 있는 수용성 염인데, 화원이나 약간 화투로 넘어가게 되어지면 불용성 염도 있어요. 앙금이 생성되는 아이도 있다라는 거. 요렇게 돼. 그런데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이 산의 음이온, 염기의 양이온은 무엇이다라고 불러? 구경꾼 이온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소이온, 수산화 이온은 알짜 이온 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알짜 이온 반응식이라는 말을 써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쓰지. H 플러스랑 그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반응해서 에이치 투 오가 돼서 알짜 이온 반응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되어지는 과정에서 중화 반응을 하는 과정에서 열이 생겨요. 그래서 여기서 열이 생긴다라고 해서 중화열이라고 해서 열 발생, 열 발생이 일어난다라는 거. 이 정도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어질 것 같고, 그런데 여기 표를 보게 되면 일단 여기서 이제 이제부터 되게 중요해. 이 문제를 풀어 제껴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이온화예요. 그래서 이온화가 먼저 되어 주셔야 돼요. 이온화가 된 상태에서 알짜 이온이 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누구? 구경꾼 이온을 반드시 이온이, 이온만 찾아야 돼. 그래서 이온화 되어진 걸 찾고, 이거 못지않게 같이 세트로 묶여야 되는 게 누가 있냐면 기존에 있는 아이가 누구냐, 그 다음에 첨가가 되는 아이가 누구냐. 그래서 기존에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들어가는 아이가 기존의 아이가 얘고 첨가되는 아이가 얘. 그래서 나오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가 나와. 이 둘을 묶어서 얘와 얘를 묶게 되면 네 가지 종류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걔가 누구냐면 알짜 이온인데 기존인 애가 있고, 알짜 이온인데 첨가되는 애가 있고, 기, 구경꾼 이온인데 기존인 아이가 있고, 구경꾼 이온인데 첨가되는 아이가 총 몇 가지가 되어진다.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 걸 분류해 놓고 출발해야 돼요. 하다 보니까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얘네들을 먼저 이렇게 나눠서 얘네가 누구야 하고 문제를 풀어야 실수 없이 풀립니다. 오케이. 근데 여기 문, 교재에 따라서 갈게요. 교재에서 가면 가를 보세요. 가를 보게 되면 염산이 지금 그냥 숫자로만 할게요. 원래 이제 몰적 개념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얘가 지금 누가 된 거야? 기존이 되어지는 거니까 이온화를 시켰을 때, 아, 기존의 알짜 이온이 두 개, 기존의 구경꾼 이온이 몇 개? 두 개. 이렇게 봐야 되지. 이렇게 있다가 이제 나로 가볼게요. 나. 나로 가게 되면 첨가가 되는 아이가 수산화 나트륨이 첨가가 될 거예요. 여기에 첨가되어지는 아이가 수산화 나트륨인 거지. 그러면 이제 이온화를 시켜볼게요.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아에서 일로 지금 들어갔다고 치자. 그때 항상 얘기하지만 구경꾼 이온은 반응에 참여한다, 하지 않는다? 하지 않고 두 개가 있고 들어오, 첨가됐어. 첨가돼서 그냥 들어온 대로 있는 거지. 그런 다음에 얘가 지금 두 개고 얘가 한 개 있으니까 반응하고 나면 여기서는 어떻게 돼야 돼? H 플러스가 일인 거지. 오케이. 그 다음 이제 달을 가보도록 할게요. 달을 가면 또 수산화 첨가가 될 거예요. 첨가가. 첨가가 되어지는데 Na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때는 얘에서 얘와의 관계를 따져줘야 돼. 그때 항상 얘기했지만 구경꾼 이온은 반응에 참여하면 안 돼요. 씨엘 마이너스는 처음부터 계속 그대로, 그 다음에 수산화 나트륨은 첨가됐는데 없다가 들어와서 그대로 인 상태에서 얘가 또 들어왔잖아. 또 들어왔으니까 이가 되는 거지. 그 중에서 얘가 하나인데 얘가 하나니까 어, 얜 없네.
음, 여기서 끝. 다로 가십시다. 다, 라로 가십시다. 여기에서 첨가가 일어나요. Na 플러스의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그러면 여기에서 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구경꾼 이온은 일단 여전히 그대로 인 상태에서 Na 여기 이에서 얘가 들어와서 플러스 일이 됐으니까 삼이 된 거지. And 얘가 반응하려고 봤더니 수소이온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일로 되는 거지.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되어져서 이렇게. 그래서 음, 여기서 지금 내가 표에서 보면 수소이온, 염화이온, 나트륨이온, 수산화이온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총이온수를 가보자. 총이온수. 어찌됐건 총 여긴 네 개가 있는 거고, 세 개 하나 하나니까 네 개인 거고, 두 개 두 개니까 네 개인 거고, 여기서는 어떻게 돼? 얘가 반응하지 않고 그대로 왔으니까 여섯 개가 된 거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만 끝내지 마시고요. 물, 여기서 물도 생각해 볼게. 물. 여긴 당연히 생겨나지 않았어. 생, 물 생성되어지는 생성수로 따지면 만들어진 건 없어. 물은 기존 거지. 근데 요게 하나 반응했으니까 하나, 또 반응했으니까 두 개, 더 이상 반응할 게 없으니까 두 개를 유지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온의 종류로 따져보자. 종류의 수, 조심해. 총 이온수와 종류의 수는 달라. 여기는 종류의 수는 어떤 애가 있는 거야? 얘랑 얘니까 두 종류가 있는 거죠. 맞습니까? 이쪽 가보자. 이쪽에는 어떻게 돼? 얘가 있고 얘도 들어왔으니까 세 종류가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서는 구경꾼 이온만 있으니까 몇 종류? 두 종류가 있는 거고, 여기선 얘는 변함없이 있는 상태에서 얘가 됐으니까 여기도 세 종류가 되어지는 것이고, 시험지상에서, 시험지상에서 여기가 기본적으로 내요. 그런데 난이도를 조금 높일 거야. 그러면 총 이온수, 그다음에 이온의 종류, 이거를 터치한다라는 거에서 여기서 사실은 요게 나와야 얘를 가지고 푸는 문제가 나와줘야 음 조금 신경 쓰셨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 앞에 거 가지고 내는 건 에이 이런 말 하면 좋은데 좀 성의 없다. 좀 성의껏, 에이, 이런 식이면 안 되지. 그럼 난이도가 낮아. 근데 알겠지만 이번 중간고사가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모든 학교가 다 낮았기 때문에 이번 기말에는, 기말에는 난이도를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등급, 알겠지만 이번에 예일여고는 일 등급이 없었다.
우리 학, 학생 중에 하나는 백 점이었는데 다시 시험지 걷어가서 부분 점수 깎인 애 하나 있었지. 그 다음에 하나 틀렸는데 배점 낮은 거, 배점 낮은 거 하나 틀려서 이 등급. 얘도 하나 틀렸어. 아, 이름까지 말할 수 없으니까. 하나 틀렸는데 얘 배점이 좀 높은 거 틀린 거야. 그래서 얘는 삼 등급 됐어요. 그 다음에 니네들 같은 경우도 뭐 숭실도 그렇고 대성도 그렇고 선정도 그렇고 그렇게 내면 안 돼. 그럼 난이도가 없지. 뭐 막말로 실수 싸움이 실, 실력 싸움이어야지 실수 싸움일 수는 없다라는 거지. 음, 근데 음, 여지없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 탁 되면 선생님들이 뭐 실수 이런 거 없어요. 온리 다 실력이야. 평균이 오륙십 점대, 심한 경우는 평균 삼십 점대도 있었어. 이번 일 학기, 일 학기 숭실고등학교 생명과학에서 평균이 삼십 점대였어. 근데 우리 애가 팔십육인가 팔십오인가 팔십오인가 팔십육인가 그래. 일 점 부족한 이 등급 됐어. 그 정도로 갭이 엄청나게 큰 거야. 그러니까 문제 난이도가 일단 굉장히 그냥 이 학년 대비만 잘해놔도 수능 대비가 된다 할 정도까지 난이도가 올라가 버린 거지. 그러니까 평균이 막 이런 막 바닥인 거야. 근데 잘하는 애는 거의 구십 점대에서 노는 거고. 근데 이 학년 되면 영어 수학은 그 일 학년 때와 이 학년 때 갭이 물론 나, 올라, 레벨이 올라가는데 과학의 그 변화율은 뭐 사탐, 수학, 영어, 음, 음, 과탐이 변화율이 너무 커요. 변화율이. 니네들이 지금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음, 이 학년 때 원래 진짜 반타작이 나와도 이 등급대가 나와. 이제 구 등급제에서 이제 오 등급제로 바뀌었단 말이야. 반타작을 해도 이 등급대가 나올 정도로. 그렇다고 이 등급을 가면 안 돼. 우리 애들은 일 등급에서 가야 돼요. 자, 여기까지 이제 정리가 되어져서 이제 액성도 당연히 확인해 볼 수, 뭐 굳이 가볍게 산성, 그 다음에 여기도 산성, 그 다음에 여기는 중성, 여기는 염기성, 뭐 굳이 이렇게. 자, 빨리 한번 이쁘게 정리 좀 해 주실까요?